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제가 1.00 버전 디아블로를 조금 플레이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버전이 1.00 버전이죠. 20년 전에 이제 디아블로고, 사실 일전에 제가 리뷰를 굉장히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전부 다 리뷰를 한 번씩 다 진행한 캐릭터고, 오늘도 지금 이제 보시면 96 이제 Sorceress가 있는데, Sorceress로 또 Frozen Orb 조금 한번 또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을 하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1.00 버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20년 전에 정말 오래됐죠. 그리고 뭐 보시면 이제 옵션 같은 경우에도 뭐 비디오에 보시면은 뭐 해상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없죠. 그런 부분이고, 뭐 전혀 전혀 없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뭐 로그 캠프 이런 부분도 이제 노멀, 뭐 나이트, 뭐 헬 그런 부분도 표시도 안 되고, 그리고 이런 이제 life mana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원래 구슬을 이제 찍으면은 이게 표시가 되는데 계속적으로 라이프가 숫자가 표시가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그리고 뭐 캐스팅 같은 경우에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게 10% 패캐죠 이게. 근데 그냥 이제 영문으로 그냥 fast cast rate 이렇게만 적혀 있고, 이건 이제 shard인데 shard가 50% 패캐죠. 근데 이것도 숫자는 적혀져 있지 않고 그냥 fast cast rate 이렇게만 적혀져 있는 부분이죠. 뭐 그래서 사실 일전에 다 한 번씩 리뷰를 진행을 했었던 캐릭이고, 오늘 오랜만에 그냥 한번 더 영상을 이렇게 또 올리고 싶어서 그냥 플레이도 이제 한 번씩 이제 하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shard고요. 요거는 이제 골드 스킨이죠. 골킨. 요거는 뭐 다들 아시는 이제 타넬름. 이건 더 아이 아뮬이고요. 요거는 이제 아이리스. 요거는 이제 메피 장갑이죠. 메피 장갑. 그리고 그 링은 이제 매직 이제 10% 패캐 붙은 것. 그리고 이제 레니모. 그리고 요거는 뭐 다들 아시는 이제 유니크 뭐 티어 헌치 그거죠. 그리고 뭐 나머지는 뭐 별거 없고, 창고도 뭐 고딕보 하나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도 뭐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때는 뭐 시너지는 뭐 전혀 없었던 이제 부분이고, 이제 Frozen Orb가 굉장히 좋죠. Frozen Orb가 데미지가 보시면은 얼마 좀 나오죠? 데미지가 이게 또 양쪽으로 켜지는 게 아니네. 이때는 캐릭터 되네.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되네요. 데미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58에서 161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vital이랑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임의로 좀 많이 찍어줬습니다. 싱글에서 이제 플레이를 이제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배틀에서 진행할 수가 없죠. 20년 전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여기 Cold Mastery가 굉장히 이제 좋은데 이때는 Cold Mastery가 보시면은 이게 레지를 깎아줘요. 상대방의 레지를 이제 깎아주는데 지금 이게 퍼센테이지가 87%까지 깎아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이 Cold Mastery를 많이 올려주면은 이 Frozen Orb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게 됐죠. 이게 그 87%까지나 깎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한번 이제 플레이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t 4로 가서 이때는 이제 Frozen Orb가 무한연사로 가능하죠. 캐스팅 delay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게 빨간색으로 안 뜨죠. Frozen Orb를 써도 지금도 이런 식으로 캐스팅 딜이 없다면은 어마어마하게 재밌을 텐데 무한연사 Frozen Orb가 가능하죠. 이게. 그래서 이때 이 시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mana를 계속적으로 정말 많이 찍어줬다. 항상 mana가 부족했기 때문에 Frozen Orb가 지금 보시면 mana cost가 67이에요. 67이기 때문에 이게 delay가 없다 보니 계속 쓰니까 mana가 정말 많이 필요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생명력, vital보다 mana를 정말 많이 써서 찍어줬죠. 그리고 이제 static 이런 걸 좀 써주면서 이때는 거의 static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Frozen Orb 이렇게 플레이를 좀 많이 했었죠. Frozen Orb가 아주 멋지죠. 요즘에는 이제 제가 디아블로 영상을 안 올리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할만큼 리뷰를 많이 진행을 이제 했고 더 이상 캐릭터 발굴이 이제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 채널이 사실 모든 캐릭터를 리뷰하는 게 제 채널의 이제 컨셉이었는데, 이제 웬만한 캐릭터는 제가 전부 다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아이디어가 떠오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간간히 이렇게 이제 한 번씩 플레이하는 영상 정도만 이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한 2달 전에 리뷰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그것도 이제 1.09 버전 때 그 버그링 아마존이죠.
Multi-shot 180도로 나가는 버그링 아마존. 디아블로는 정말 명작인 것 같아요. 이게 시간이 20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저도 이 디아블로에 대한 추억이 정말 많은데 이때는 아이언메이든 정말 무서웠었죠. 아이언메이든 정말 자주 떨어지네요. 이거. 사실 디아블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리마스터 이런 게 나오면은 사람들이 이제 플레이를 정말 많이 할 텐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했었던 게임이기 때문에. 오, 앰플 떨어지고 맞으면 아프죠. 디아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이제 또 시프트 누르고 물약 찍으면 여기 바로 내려가지가 않아요. 그런 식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옮겨줘야 되죠. 디아블로 몸빵이 좋죠? 이게 헬입니다, 헬. 와, 쫙 달라붙네. 디아블로 Firestorm 맞으니까 체력이 쫙쫙 다르네요. 그리고 Firestorm 날리는 좀 모션도 조금 다르죠. 자, 디아블로 킬까지. 자, 오랜만에 또 디아블로2 1.00 버전 20년 전에 디아블로를 한번 또 플레이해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는 이게 정말 재밌었죠. 이제 캐스팅이 no deal이라는 게 정말 재밌었는데 현재는 delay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이제 플레이 그림이 좀 나오기 어렵죠. 자, 이 정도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